하기 때문에 와, 지금 저거 노린 거 드디어 저걸 노린 거거든요.
아, 대박. 예.
할 수가 있거든요. 아, 카운터.
어. 아, 이거 걷어내고 또.
자, 와, 이 콤보가 달라요.
우와.
자, 게이지가 하나 또 있죠. 이러면 벽에서 또 맞으면 또 섬광.
딴발이지 뭐 벽광 한 방에 끝나요.
그렇죠. 아, 지금도 막힌 거 보고, 아, 예승용.
아, 승룡권 벽광.
자, 용권.
와.
아, 이거
아, 괴로워요, 괴로워요, 괴로워요.
뭐 막혀도 안 뜨거든요.
네. 와, 막혔어요.
아, 근데 나락을 막았어요.
아니, 나락 두 번 썼는데 두 번 막히면.
자, 하단을, 와, 부장풍.
에이.
와, 잡기 벽에서.
네.
자, 지금도 원점으로 끄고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자, 칠벽광. 기가 하나 또 있어요.
안 돼요.
아, 지금도 보세요. 게이지 하나면 역전 가능한 게 아쿠마거든요.
안 돼요.
자, 잡기.
잡기.
그래도 콤보 좀 안 맞아서 다행이. 아, 근데 또 공창각을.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아, 게이지가 또 있어요.
와,
와, 이거 끝냈어요.
와, 정말 진짜.
다릅니다. 자, 와, 콤보가.
그러니까 악기똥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우리가 게이지 이제까지.
와, 자, 이거는 가져가.
제가 모르겠어요.
아, 파워크래시. 자, 게이지 또 찼거든요. 와, 되게.
아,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요.
와, 지금도 잡기랑 이지 걸려서.
아, 흘렸어요, 흘렸어요.
지금도 잡기랑 이지 걸려서 중단 맞은 거거든요.
아하, 퍼펙트.
아, 안심할 수는 없거든요.
아니, help me가 있잖아요. 우리의 help me가 있는데 왜 그러세요?
아, 그렇죠. 자, 그래도 뭔가 지금 거리를 안 주고 있거든요. 아, 자, 지금 약간 저런 승용을 뭔가 좀 장풍으로 이끌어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하, 이것도 들캔데. 어우, 크동.
와, 이건 끝납니다. 이거.
와, 뭐 아까 그 목추랑 했던 크동 맞나요?
그런 것들.
네.
그런 것들만. 아, 지금도 이렇게.
아, EX 게이지.
자, 안 놓칩니다. 크동은 안 놓쳐요.
와, 와,
자, 시자식 들어가면 이기거든요. 근데 아, 이걸 기회를 안 줍니다.
역으로. 아,
이 라운드를 지금 가져갈 수 있거든요.
자, EX 게이지.
아, 크동은.
와, 벽.
자, 크동은 역시 달라요.
오, 와, 크동 중단으로 마무리 쓰고 있고, 석가도.
이거.
오, 게이지 있어.
자,
자, help me 마지막 선수예요. 안 돼요.
아, 이거 설마.
썼어요.
오, 용포.
캐치, 캐치, 캐치. 안 돼.
와, 이거를 EX 장풍으로.
아.